본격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워너비 밀떡, 밀떡이 되고 싶은 한보람입니다.
안녕하세요. 놀러온 정명섭 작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밀리터리 덕후 김대영 상평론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제 12월이 되었고 한 살 더 먹을 거 생각을 하니까 <laughs> 조금 힘이 빠지는데요. <laughs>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멋진 우리 미사일 이야기인가요? 전투기 얘기해볼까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나이 든다고 생각하시니까 약간 버벅거리시네요. 네.
<laughs> 네, 이제 입도 잘 안 움직이네요.
<laughs> 네, 네, 네.
네, 한 살 더 먹으니까요.
벌써 구하나사가?
어머나, 어머나.
<laughs> 그건 아닌데?
안 되는데.
<laughs> 저는 모르는 일이고요.
안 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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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최근 외신에 따르면 록히드 마틴이 개발 중인 무인 전투기 벡티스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개발하고 있는 HAF 4500이 탑재될 수 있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laughs> 네. 네.
일단 이 록히드 마틴이 개발하고 있는 벡티스 어떤 기종일까요?
록히드 마틴이 개발해서 CCA 2단계 사업에 넣고 싶어하는 벡티스라는 무인기를 공개를 했었는데 이 무인기에 엔진이 탑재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원래는 그 윌리엄스 인터내셔널의 FJ44 이 터보팬 엔진을 장착한다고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걸 하고 이제 시험 비행을 할 거다.
네.
근데 여러 가지 요인을 고려해서 이 윌리엄스에서 만든 거 외에 다른 엔진을 사용하는 걸 검토하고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유력한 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개발 중인 HAF 4500이다 라고 언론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아.
그러니까 미국의 록히드 마틴에서 만든 무인기에 한화에서 만든 엔진이 탑재될 수 있는 가능성이 공신력 있는 매체에서 언급이 됐다라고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 록히드 마틴 벡티스는 이제 미국 공군에서 진행 중인 무인 전투기, 그러니까 유인 전투기 협동으로 움직일 수 있는 이제 무인 전투기 사업, 이걸 CCA라고 부르는데 CCA의 2단계 사업에 록히드 마틴이 들이밀려고 준비하는 그 기종, 상대적으로 저가의 무인 전투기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기술 실증기 뭐 이런 게 나오게 될 것 같은데 그 형태를 보면은 위쪽에 공기 흡입구가 달려있고 수직 날개가 없는 상태, 그리고 수평 날개만 있기 때문에 극도의 스텔스성을 이제 하는 거고, 가의 생산, 그러니까 이 CCA가 대략 1,000만에서 2,500만 달러 정도로 기체를 도입하겠다라는 계획을 미국 공군이 발표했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각종 불필요한 장비를 제거하고 그다음에 엔진도 상대적으로 이제 추력이 좀 낮은 걸로 이제 선택을 한 거죠.
네.
이 기종의 특징 중에 하나가 스텔스성이라면서요.
그러니까 그 록히드 마틴 홈페이지에 가면은 영상이랑 이제 그림이 나와 있는데 또 록히드 마틴의 유명한 팀이 하나 있잖아요. 스컹크웍스. 네, 스텔스의 모든 것이라고 부르는 스컹크웍스 팀이 참여해서 만든 그 형태이기 때문에 형태 자체는 그냥 스텔스성이 극도로 보여지는, 그러니까는 수직 꼬리 날개가 없고 그 다음에 엔진 흡입구가 위쪽에 있고 상대적으로 KF-21처럼 이렇게 튀어나오고 모난 데가 없어요.
네네. 음. 네. 아.
날개 뒤쪽 부분을 제외하고는.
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뭐 수치가 공개되진 않았지만 극도의 스텔스성, 그러니까 적진의 위험한 지역에 잠입하거나 위험한 지역에 작전할 수 있는 것까지 상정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제 미공군의 CCA 사업이 이렇게 단계별로 가는 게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1단계 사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안두리라고 제너럴 아토믹 시제기들이 최근에 이제 다 비행을 했고 뭐 아직 결정을 안 했습니다.
음. 음.
둘 중에 어느 게 될지. 근데 이것도 대수가 많아요.
음.
한 1000대 이상 돼요. 근데 그때 이제 기존의 항공기를 만들던 군용항공기 만들던 뭐 록히드도 끼어들고 보잉도 했는데 다 떨어졌어.
음. 음.
그러면서 아 저거 들어가야 되는데 했는데 이제 2단계 사업으로 가면서 지금 1단계에 있는 애들보다는 미공군이 생각하는 거는 좀 고도의 스텔스 성능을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벡티스도 나온 게 보면 이제 록히드도 아 지난번에 우리가 물 먹었지만 두 번째는 우리가 그래도 해야 돼 그러면서 공개를 한 거예요.
어. 전통이 있지. 음.
예.
자, 그런데 이 벡티스에는 윌리엄스 인터내셔널 엔진을 장착해서 시험 비행을 계획 중이다라고도 하는데 왜 여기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엔진이 탑재될 수도 있다라는 보도가 나오는지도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잘 모르는 사람 보면은 한화형이 여기서 왜 나와?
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말씀하신 윌리엄스 인터내셔널의 FJ44는 약 추력이 3,600파운드 정도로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상대적으로 적죠. 근데 한화에서 개발한 HAF는 이제 그 숫자대로 4,500파운드, 4,000에서 4,500파운드 정도 될 수 있고 중요한 게 이게 있습니다.
네.
100kW 정도의 발전 능력을 보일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정도 전기 용량이면 AESA 레이더, 그 다음에 각종 뭐 탑재될 AI, 인공지능도 전기로 움직여야 되잖아요.
네.
그리고 각종 센서에 필요한 전기들을 충분히 공급할 수 있는 네, 그런 점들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게 HAF 시리즈는 처음부터 무인기에 탑재될 거를 고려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갑자기 유인 전투기나 다른 전투기에 있던 엔진을 띄어다가 붙이는 것보단 상대적으로 적응성도 높고 비용도 상대적으로 적게 들어간 지점이 있고 또 하나 미국이 최근에 공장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잖아요.
네.
그런데 한국이란 생산 기지는 그런 건 없거든요. 예, 납품 확실하고 또 품질 관리 확실하고 이러기 때문에 한국이라는 믿을 만한 공급망도 뭐 이런 선정 요인 중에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미국에도 엔진 회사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굳이 그중에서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고른 이유도 있을까요?
네, 네.
그 윌리엄스 인터내셔널 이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소형 제트 엔진을 많이 만들었었어요.
음.
참고 말씀드리면 우리 타우러스 있죠.
음.
타우러스에도 이 회사가 만든 엔진이 들어가요.
어.
그러니까 유도무기, 그다음에 이제 소형 터보팬 엔진 이런 걸 많이 만들어요.
그래요. 네.
옛날에 아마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옛날 이제 LA 올림픽 때 사람이 뭔가 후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그 엔진도 있을 거예요.
아, 맞아, 맞아. 네. 여기 거예요.
되게 유명해요.
음.
근데 요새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 초소형 터보팬 엔진, 뭐 터보제트 엔진 수요는 폭발적으로 막 늘어나는데, 왜냐면 드론이나 뭐 우리 얘기했던 뭐 유무인 복합 이런 것 때문에.
만드는 회사가 많지가 않아.
음.
아.
유럽에도 요금 만드는 회사가 이제 마이크로 터보라는 데가 하나가 있고, 미국에는 이제 윌리엄스 인터내셔널이 있고,
네.
음.
네.
그 최근에 잘 보면 이제 전통적으로 항공기 엔진 만드는 회사들이 최근에 GE가 우리 조그만 거 만들겠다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음.
그리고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유무인 복합 현대 시제기 대한항공이랑 국과연 주도를 하고
음.
음.
있는 거, 거기도 잘 보면 지금 우크라이나 엔진 써요.
어.
근데 이거를 이제 국산화해서 그게 5,500파운드 이제 얘기 나오는 거고.
음. 네.
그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미래 봤을 때 수요를 봤을 때 이 시장성이 있는 거야.
음.
폭발적으로 앞으로 증가하니까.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이제 한화도 좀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또 한 가지로는 이게 몇몇 업체만 있다 보니까 물량을 소화를 못 하는 거예요, 지금.
음. 아, 그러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한화에어로도 지금 하고 있고.
또 줄 서라 그러고.
예.
네. 네. 줄 서 뭐 이런 거 있죠.
예.
네.
<laughs> 근데 우리가 네.
그리고 이제 덧붙여서 짧게 한화가 만든 걸 쓰게 되면 한 가지 장점이 있죠.
네네. 네네.
수출할 때.
음.
미국 미 정부 수출 승인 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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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승인을
받아도 되고, 아니면 이제 벡티스를 제3국에서 만들 때도 문제가 안 되고,
네.
그렇죠.
그런 것까지 좀 감안한 것 같아요.
그쵸. 아, 그러네요. 그런데 이번에 그 4,500파운드짜리인 거잖아요.
네네.
근데 우리 이미 5,500파운드 엔진 개발 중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보다 지금 낮잖아요.
네네. 네.
이거를 요구하는 이유는 뭘까요?
예전에 폴란드가 FA50 얘기를 들었을 때 그런 얘기를 했죠. 우리에게 스포츠카는 필요 없습니다.
<laughs> 네.
네, 물론 나중에 다시 샀지만 각 기체 임무에 맞는 게 있고 CCA가 등장하고 CCA의 중요한 가치 중에 하나는 저렴한 가격이 있거든요.
네.
전투기 가격이 지금 미친 듯이 치솟고 올라가고 있잖아요.
아.
우리 KF-21도 이제 더 이상 가격 경쟁력으로는 약간 처진 게 있어요. 비싸지니까. 근데 그거는 전투기 세대가 높아질수록 인공지능 탑재에 엔진도 비싸져, 막 무장 탑재량도 높아져 이러니까 가격이 올라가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요걸 대체할 수 있는 무인 전투기는 가격을 최대한 낮출 수 있는.
음.
그래서 미국에서 CCA 1단계에서 이제 첫 번째 내세운 조건이 기체 가격 제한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요 가격에 2단계도 아마 요 얘기가 나올 거고, 그리고 각자 임무에 맞는 게 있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벡티스 임무에 맞는 엔진, 그러니까 윌리엄스에서 만든 것보단 크지만 너무 큰 건 필요 없는. 그리고 또 엔진이 추력이 좋아지려면 어떻게 되면 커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엔진이 커지고 그다음에 특히 엔진은 공기를 받아들여 연소해서 연료를 태우잖아요. 그러니까 잘못하면은 엔진을 좀 키운다고 동체 크기도 키워야 되고 그다음에 공기 흡입구도 이제 모양을 다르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제 생각엔 윌리엄스 엔진이 3,600파운드 정도, 3,600, 4,000파운드 정도 나오는 거는 거기에 맞춰서 벡티스를 만들었는데 너무 큰 걸 들여다 놓으면은 재설계해야 되잖아요.
네. 음.
근데 HAF 4500 정도면 한급 높은 정도라 제가 보기엔 우겨 넣을 수 있어.
그러네요. 살짝 오버핏 정도로 입는 거.
네, 예, 그렇죠. 야, 어깨 좁으면 돼.
네.
네, 뭐 요런 문제 때문에 5,500파운드짜리가 아니라 4,500파운드짜리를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네.
그리고 5,500파운드짜리는 그 전력이 그만큼 안 나오나요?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그 4,500과 5,500의 그 용도가 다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4,500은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로켓에도 쓰고 그 다음에 무인기에도 쓰고, 그러니까 무인기에서 중요한 게 전력이잖아요.
음. 그쵸.
예, 로켓은 중요하지 않고, 그러니까 4,500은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SUV라고 치면 그 도심에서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주말에 한번 나가고 싶을 때, 네, 요때 쓸 수 있는데 5,500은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로켓에 적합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무인기용으로는 추력이 약간 작지만 전력을 생산할 수 있고 다용도로 쓸 수 있는 4,500이 더 적합해서 4,500을 선택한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이게 계약이 체결이 된다면 미국 업체가 개발한 항공기에 국내 업체가 만든 엔진이 탑재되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성사된다. 장점이 꽤 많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록히드마틴, 뭐 신생 업체에 많이 밀리고 약간 그런 이미지가 있긴 하지만 이게 전통적인 방산 업체이자 항공기 업체에서 생산하는 기종에 한국에서 만든 엔진이 들어간다라는 거는 딱 그 설명만 하면 돼요.
네. 음.
또 다른 뭐, 자, 이렇게 돼서요, 뭐가 어쩌고저쩌고 이런 얘기 필요 없어.
음.
그냥 록히드 마틴에서 CCA 2단계용으로 고려 중인 무인기에 한화에서 국산 엔진이 들어간다. 그럼 다른 미사유가 필요 없어요.
예, 그걸로 끝난 거예요?
네, 그냥 누구야, 차은우면 차은우야.
설명 끝.
그냥 뭐 잘생기고 뭐 이런 얘기 필요 없잖아요.
<laughs> 아, 그렇죠.
그냥 예, 뭐 BTS의 무슨 수식 용어 필요해요.
네.
뭐 또 그냥 BTS 뭐 이런 거고.
그래. <laughs>
그다음에 아까 김 의원님이 중요한 단서를 얘기해 줬어요. 이거 수요가 굉장히 많은데 만약에 미국에서 하는 걸 도입하려면 F-35A에서 우리 봤어.
음.
돈만 내고 샀지 이건 렌탈 서비스는 다름이 없어. 아침에 키를 못 받으면 비행기 안 떠.
음.
유지보수 꿈도 못 꿔.
네.
나사 하나 돌렸다간 난리 나.
<laughs>
자, 근데 야망이 있는 국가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무인기를 우리가 한 100대, 200대 도입하고 대신에 우리가 좀 최소한 여러는 보고 싶어. 이러면 자국 업체에서 면허 생산하면서 한화 엔진으로 쓰면 미국이 간섭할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게 되고, 우리 입장에서는 만약 여기서 문제가 생겨.
음. 네. 네.
아, 그러면 살짝 가서 벡티스만큼 좋은 거 하나 있는데. 이제 우리가 약간 이렇게 할 수 있는 지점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좋든 싫든 우리는 첫 번째 제1세계에 속해 있는 국가고 이거에 우리나라의 운명을 결정지은 중요한 역할을 했잖아요.
<laughs> 아. 음.
그러니까 우리도 제1국가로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지점들이 하나.
음.
그리고 이제 무인 전투기는 앞으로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서 제 생각에는 진짜로 유인 전투기 빼고 무인 전투기로만 채우고, 무인 전투기를 운영할 수 있는 뭔가 공중지휘 통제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이걸로 국가의 그 공군력을 편성할 수 있는 국가들도 사실 나올 수 있거든요.
음.
요렇게 될 때 우리가 다른 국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이런 지점들, 굉장히 이제 선택의 옵션도 늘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강대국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한화가 지금 4,500, 5,500 개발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5,500은 지금 유무인 복합 그 시제기 어차피 이제 국가연 주도로 하는
네.
네.
거 거기 이제 국산화 갈 거고, 요걸 하게 된 배경이 하나가 있어요.
음.
이게 사실 이제 중동 뭐 어느 나라고 말을 못하지만 몇몇 국가들에서 그런 니즈가 있었어요.
음.
야, 니네가 좀 만들어줄 수 없냐?
음.
니네 하잖아. 좀 키워서 할 수 없냐?
야, 돈 대줄게.
네.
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이제 5,500, 4,500이 하는 게 그런 배경이 좀 있어요.
음.
돈 될 테니 우리는 못 만드니까 너네 해봤잖아. 그래도 조그만 거라도. 그러니까 니네가 좀 만들어 줘.
우리가 살게.
예.
음.
그래서 이번에 두바이 에어쇼 때 엣지 그 UAE 좀 큰 방위산업체인데 거기서도 이제 무인 전투기를 하나 들고 나왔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또 납품할 수도 있고.
음.
대답 다 했는데요, 아랍에미리트?
<laughs> 그죠? 네, 네.
<laughs>
네, 얘기 다 하시.
편하게 생각하세요.
에이,
네, 네, 네.
예, 편하게 생각하세요.
뭘, 아니, 아니,
USA랑 비슷한 국가, 네.
사우디도 있잖아.
아니, 아니, 저는 잘 모르는데
우리가 사우디도 있잖아.
네, 네.
예,
그냥
그치.
사우디도 있잖아.
사우디인가?
예.
우리나라 뭐.
그래서 이제 그쪽 동네들의 그런 니즈가 있어서 그다음에 이제 잠재적으로 봤을 때도 요즘 워낙 소형 제트 뭐 터보팬 엔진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걸 감안해서 지금 하고 실제로 지금 이제 혼다하고 GE도 같이 뭘 하고 있어요.
음.
소형 좀 터보팬 엔진 같은
음.
오.
것들을 하고 있고 혼다가 요즘 재밌더라고요.
그래요?
혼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오토바이 자동차 회사로 많이 하는데, 예.
음.
혼다.
아, 또 그렇게.
네.
그래서 요즘 혼다가 그것도 해요.
<laughs>
재사용 발사체도 해요.
맞아요.
예.
네.
아, 진짜 혼다가요?
혼다가 재사용 발사체도 해요, 요새.
오.
그 정도로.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전통적인 영역에서 많이 벗어나고 있죠.
음.
그리고 한화에어로가 지금 이렇게 엔진 투자하는 것도 보면 중동 몇몇 국가의 니즈도 반영된 게
그렇구나. 네.
음.
있다. 예.
그렇구나.
그런데 확실한 거는 무기가 새로 개발될수록 진입 장벽이 진짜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 더 이상 이제 제3국에서는 뭔가 개발하지 못하는
높아졌고.
음.
약간 그런 영역까지 올라가지 않나.
그렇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벡티스도 잘 보면 이게 미공군 사업도 있지만 안 되면 나 팔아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음. 그죠.
그러니까 한화 엔진 얘기가 나오는 거야 이게.
서로
<laughs>
예,
윈윈하자.
예, 그러니까 되면은 어차피 거기 미제 엔진 들어가야 돼요.
예. 음.
근데 안 됐을 경우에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이거 또 사장시킬 수도 없고
아. 네.
그죠.
매몰시킬 수도 없으니까 제3국 판매를 약간 고려해서 한화 엔진도 좀 언급한 거 아닌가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맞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자, 전투기의 핵심, 중요한 축, 바로 엔진입니다. 자, 국내 엔진이 미국 전투기에 탑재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가 또 그 틈새 시장들 잘 찾아서 점점 더 그 영역을 확장시켜 나갔으면 좋겠네요.
음.
좋은 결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밀리터리 팟캐스트 밀떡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나 왜 또 까먹었어.
여기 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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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까먹었어.